다 함께 예배를 여는 말씀과 기도로서 2023년 우리 집 41번째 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산자의 땅에 있으며 여호와의 은혜 볼 것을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세상 모든 것의 창조자시며 생명의 근원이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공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거칠고 험난한 세상 속에서 지켜 보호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중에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옵시고 말씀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9장, 새 찬송가 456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이 찬송 함께 부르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 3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오늘 우리 가족들에게 주신 로마서 12장 2절 3절 말씀으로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자, 이러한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구원받은 성도에게 끊임없이 변화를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말씀에 보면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고 성도가 믿음에서 사랑으로 변화해야 할 방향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믿음과 사랑의 과정에서 이루어 나가야 할 덕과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형제 우애는 성도가 사랑으로 나아가기 위해 반드시 이루며 거쳐야 하는 요소입니다. 어느 한 요소라도 이루지 못하고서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없게 하셨습니다. 덕은 그 자체로는 좋은 것이지만 믿음 없는 덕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도 없는 것이 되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는 세상 도덕적인 덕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형제 우애가 모두 그렇습니다. 사랑을 이루기 위해 변화하지 않는 신앙은 참 신앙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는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로 변화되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에서 7절에 보면 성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풍성함을 나타내게 하기 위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죄인을 불러 십자가의 큰 사랑으로 구원하셨다고 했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고 했습니다. 그 허물은 사람의 영적 죽음을 가져왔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죽은 죄인을 십자가의 대속으로 살리셨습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여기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허물로 죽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구원이 최종적인 결론이 아니라 더 큰 변화를 위한 과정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변해야 할 최종적인 모습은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풍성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로마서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 같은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시대를 본받지 말라고 합니다. 본받지 말라는 말은 같은 모양이 되지 말라는 뜻입니다. 사실 이 시대를 본받지 않는 것은 성도라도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순교자가 되는 것은 성도가 세대를 본받지 않았기 때문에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지 않고서는 이 시대에 함께 살아가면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을 방법은 없습니다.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은 성도가 사랑에 이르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처절한 고난이 찾아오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삶의 목적이 하나님 사랑과 영원한 천국에 있지 않으면 고난을 기뻐할 수 없습니다.
믿음을 고백하고 죄사함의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천국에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계시는가요? 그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대를 본받아 악을 미워하지 않고 선에 속하여 살지 않으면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 이제 천국 갈 일만 남았다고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피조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것이 악입니다. 그러므로 선은 당연히 피조물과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한 것을 말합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는 명령은 인생의 목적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라는 명령입니다. 세상에 살고 있어도 창조주 하나님을 멸시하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생명을 걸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로 변화하라는 명령입니다. 성도의 거울이 될 이 말씀으로 메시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9절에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10절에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11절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온 세상을 홍수로 진멸하실 때 오직 의인이요 그 시대에 완전한 자라 칭하신 노아와 그의 가족만을 구원하셨습니다. 노아로 말미암아 번성한 인간은 또다시 교만을 드러내며 바벨탑을 쌓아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자신들의 이름을 내려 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하나님, 저희들이 세상에 바벨탑을 쌓지 않도록 탐욕으로부터 지켜 주옵소서. 그리고 어떤 역경과 고난을 만난다 해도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에게서 떠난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하오니 이 세대를 본받지 않을 믿음과 용기를 주옵시고 끝까지 선에 속하여 하나님 섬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부터는 성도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바울의 일생을 교훈 삼아 어떻게 할 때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살 수 있는지 대화를 나눠 보시기 바라고, 각자의 기도 제목도 나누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